치킨 한 마리에 이만 원으로는 모자란 요즘 야식으로 치킨 시켜 먹기 부담스러워진 분들 많으실 텐데요. 곧 치킨 삼만 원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해요. 특히 치밥으로 인기를 끈 치킨 브랜드 지코바는 가격 인상 소식을 밝혔는데요. 전 메뉴를 대상으로 이천오백 원 인상한다는 겁니다. 대표 메뉴인 순살 양념치킨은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삼천오백 원으로 오릅니다. 지코바는 지난해 삼월에도 전 메뉴 가격을 천 원에서 이천 원 올린 바 있는데요. 일 년여 만에 또다시 가격을 인상했어요. 지코바 측은 배달 수수료와 인건비 상승 등 때문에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는데요. 치킨 삼만 원 시대에 영향을 준 건 치킨 가격만이 아닙니다. 먼저 치킨을 시키면 일종의 관례처럼 무료로 딸려오던 콜라, 이 무료 콜라가 더 이상 제공되지 않는 곳이 등장했어요. 지난해 십일월 비에이치씨는 본사 방침에 따라 서비스 콜라를 미제공한다며 서비스 음료 유료화를 선언했습니다. 이어 지난 일 일에는 비비큐도 모든 음료가 유료로 제공된다고 안내했고요. 늘 업계 점유율 상위권에 위치한 두 업체의 이런 움직임, 업계 전반으로 퍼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익숙했던 무료 콜라가 사라지자 각종 커뮤니티에는 사실상 가격 인상이 아니냐라는 반응이 쏟아졌는데요. 또 최근 확산되고 있는 이중 가격제도 치킨 가격 상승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배달앱 전용 가격을 도입해 배달 주문 시 더 높은 금액을 받고 있는 거죠. 앞서 치킨 버거 브랜드 맘스터치 일부 가맹점은 배달 전용 메뉴 가격을 평균 십오 퍼센트 인상했고요. 굽네 치킨은 서울과 경기 일부 매장에서 배달 가격을 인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처럼 오른 치킨 가격에 더 이상 무료가 아닌 음료수, 거기에 배달비까지 더해지면 앞으로 치킨 한 마리에 삼만 원을 넘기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네요. 여러분, 아직 화요일밖에 되지 않았네요. 아, 수목금이 남았어요. 우리 함께 힘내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가 힘이 많이 납니다. 안녕!